겨우 전반 이십육 분인데 사우스햄튼 팬이 떠나버리는 진풍경이 연출됩니다. 무려 네 골이나 실점했는데 그 중심에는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단 일 승, 극도로 부진하며 분위기 전환이 필수였던 토트넘인데요. 일 분도 안 돼서 터진 메디슨의 골 이후 십일 분 손흥민의 감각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가운데를 겨냥한 크로스를 사우스햄튼 수비진이 걷어내려고 헤딩하는데요. 그 순간 손흥민의 민첩한 움직임이 빛났습니다. 크로스가 길어지며 볼이 다소 길게 전개되는 순간 볼의 흐름을 눈치챈 손흥민이 빠르게 페널티 박스 지역으로 달려옵니다. 뒤늦게 수비 한 명이 손흥민을 따라가지만 사실상 오픈 찬스가 돼버린 상황. 한 번의 지체 없이 바로 원터치로 슛을 정확히 조준하며 아무도 막지 못합니다. 지난 첼시전에서 오프사이드를 완벽하게 뚫는 판단력과 빠른 역습 드리블을 보여줬음에도 일 대 일을 놓치며 비판받았는데 오늘 경기 완벽한 월클 마무리로 증명합니다.
And it's going to work its way here to Son coming in, and it's two nil. And there are boos inside twelve minutes at Saint Mary's, and Tottenham Hotspur have got off to the perfect start. Maddison inside a minute, Son inside twelve, Southampton nil, Tottenham two.
Yeah, I tell you what, from a Spurs point of view, that is brilliant. It's a great finish, and it's a well, a good build-up. You know, they had control of the ball, but Southampton are just not even laying a glove on Spurs. They're allowing that sort of ball through. There's no sort of intensity to the press. They, they're just sort of getting close and not engaging. Easy ball in. Son, it's not easy. This is close to the goal.
비비씨에서도 사우샘프턴 베드나렉이 크로스에 머리를 대지만 그 공은 손흥민에게 떨어지고 손흥민은 가까운 거리에서 실수 없이 골을 넣는다며 손흥민의 one shot one kill 마무리를 주목했습니다.
Sonny! Come on! Yes! Sonaldo, Son Perion, Son Young Messi, Son Young Min, the Korean King fam. He's
Oh, it comes to Sonny at the back post. two nil Tottenham. Come on, you Spurs. Son Heung-min, who's not been in great form, the ball came all the way across to him, finishes with his left foot under the keeper.
Oh, Sonny!
Sonny!
Yes! <laughs> That's the Sonny! That's the Son, boy!
Yes! Come on, Nico! He's in my head, in my head. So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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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h, eh. Come <laughs> Nico!
이후 터진 득점에서도 손흥민의 탈압박 이후 빠른 스피드로 전진하는 전략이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손흥민의 움직임에 맞춰 롱패스를 보내주고 이 볼이 두 명의 수비를 넘어 손흥민에게 연결됩니다. 보통 손흥민이 볼을 잡으면 두 명이 바로 달라붙는데 이번에는 사이드가 완전히 비어버린 상황. 정확한 크로스가 연결되었고 볼이 쿨루셉스키에게 떨어지며 토트넘의 세 번째 골도 터집니다. 토트넘의 네 번째 골도 손흥민의 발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손흥민은 이번에 사이드가 아니라 중앙으로 파고 들어가는 방향 전환을 보여줬는데 순간 속도를 빠르게 가져가며 수비가 쩔쩔맵니다. 이 상황에서 토트넘 공격수 두 명이 시야에 들어오는데 수비가 예상하고 막고 있는 상황이죠. 손흥민은 넓은 시야로 뒤에서 달려오는 사르와 쿨루셉스키를 주목합니다. 패스 세기를 고려하면 쿨루셉스키에게 준 것으로 보이는데 사르보다 더 넓은 공간이 열린 점을 고려했죠. 손흥민의 의도와 달리 사르가 낚아챘지만 이게 골로 이어지며 어시스트를 기록합니다. 이 상황에 대해 비비씨는 경기가 훈련 세션처럼 쉽게 풀린다며 극찬했는데요. 너무 쉽습니다. 마치 토트넘의 훈련 세션 같네요. 그들은 박스 가장자리에 줄을 선 채로 경기하는 모습이 말이죠. 이번 시즌에서 스퍼스가 가장 높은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경기네요. 축구에 대한 어떤 믿음을 가지든 결국 성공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다섯 번째 골도 손흥민의 패스에서 시작됩니다. 손흥민에게 패스가 이어지고 수비 라인이 올라와 있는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어디로 패스할지 판단하는데요. 가까이 있는 메디슨의 움직임에 주목하며 오프사이드 라인을 통과하기 전 기막힌 타이밍과 패스를 건네줍니다. 이제는 데브라이너 같은 패스력까지 갖춘 손흥민의 능력이네요. 이후 메디슨의 득점이 터지며 손흥민의 어시스트가 추가됩니다. 이로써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토트넘 최다 어시스트 기록을 달성하게 된 손흥민이죠. 이후에도 경기를 잘 운영하며 오 대 영 승리를 따냅니다. 손흥민 활약으로 기쁜 하루였고 한시름은 덜었지만 다음 경기 리버풀 전에서 잘 버텨낼지가 걱정되네요.